아, 신입이지? 나는 레니야. 이쪽은 칼이고 이쪽은 호머. 나는 레니야.
쿠키? 쿠키! 쿠키! 넘넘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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꿀꺽.
우와, 말하는 강아지라고? <laughs> 이거 대체 무슨 약 빨고 생각해냈어요?
아, hello. Hello. Pizza delivery for I see wiener.
지구를 파괴하기에 앞서 화성에 가져갈 만한 지구 생물은 무엇인지 알아보았다. 인간에게 사육당하는 것처럼 보이면서도 사실은 인간 위에서 군림하고 그들을 이용만 하는 이 기품 있는 생물. 이것의 이름은 고양이이다. 아름다운 자태와 솜사탕처럼 부드러운 털, 믿을 수 없는 착지 능력, 상대에게 호감을 가진 것인지 적의를 품은 것인지 아니면 아무 생각도 없는 것인지조차 알 수 없는 저 기묘한 포커페이스. 보거라 화성인들이여, 이 성스러운 짐승 고양이야말로 우리들의 새로운 지배자다.
오늘은 이걸로 끝.